아, 진짜 너무 심하다. 내가 이 맵 맞아. 이래서 내가 등대 말고 딴 데 그냥 가자고 딴 데 간 거였다. 사십 초 중구방을 떠얹어주면서 스폰은 개쓰레기고 갈 수가 없어요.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. 그렇다고 세관을 가자니 애들 딱풀이 그냥 미친놈들 수준. 저거 어떻게 진짜 운 좋게 각 좋아가지고 한 명 잡았다 싶으면 바로 옆에서 세 명 튀어나오고 그냥. 아니, 당장 내일 끝난다는데 내일까지 내가 게임을 못하니까 지금 이러고 하고 있는데 진짜 그냥 이벤트가 불쾌하다 그냥. 그냥 진짜 어차피 죽을 생각이었으면 스호타 그제 가는 게 나았을지도. 그러니까 무조건 뜨는 데는 거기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. 그 그라운드 제로랑 스호타밖에 없는 거고 나머지는 똑같이 오십 퍼센트 지금 그렇다는데 너무 안 떠. 그 오십 퍼센트면은 내가 뭐 운이 좋다 없다를 따지기 전에 일단 체감상으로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는 나와야지 그래도 오십 퍼센트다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그냥 안 뜬 판이 더 많으니까 할 말이 없음.
근데 진짜 너무 허무해요. 진짜 너무 허무. 지금 붕대 시, 그 raid 시간 몇 시냐? 한 시? 두 타임을 뛰었거든요. 그러니까 편집이 될 텐데 등대 두 타임을 뛰어서, 아니, 세 타임이구나 이번 거까지 포함하면. 세 타임을 뛰어가지고 세 타임 중에 지금 이번 거 말고 이 전하고 두 번째 전 거는 전부 다 마을이랑 정반대 스폰만 해가지고 계속 런스로 뛰면서 나가기만 하고 나가기만 하고 나가기만 하고 그러다가 한 번 그냥 운빨 터져가지고 바로 앞에 스폰 나오고 거기에 컬티 나오니까 그냥 끝났어. 이게 하, 무슨 이벤트인지 진짜 이해가 안 돼. 오히려 얘네를 그 일반 컬티보다 한 네 배 다섯 배 많이 봐가지고, 근데 얘네들 어차피 별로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. 이렇게 처음에는 이게 그 큰 이벤트, 이벤트 그런 건 줄 알고, 야, 이런 걸 해놓고 이 업적 딱지 안 주는 거 좀 그렇다 싶었는데 이건 안 주는 게 맞았다 싶어. 이거 업적 딱지 줬으면 요거 오히려 더 먹었을 것 같은데. 일단 이렇게 되면은 당장 내일부터는 그거 할 수도 있겠네요. 커스텀 기숙사 가면서 막 그 마크방 마킹을 해도 되는 거고. 일단 뭐 깼으니까 이 다음 온이나 이런 건 솔직히 모르겠어. 티 세븐 어차피 아직도 물량 안 잡히지 않았어요? 어, 아직도 안 잡혔어. 이런 애들 안 잡고 뭐하냐? 그냥 이벤트라도 좀 신박하고 그래야 되는데.